4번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동전은 그림면이 나오고 동전은 그림이 나오고 주사위의 눈의 수는 6 이하로 나올 경우 가능성을 0부터 1까지 수로 표현해 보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동전은 두 개 동시에 던졌다고 했을 때 동전과 그 다음에 주사위로 나눠보면 동전은 그림이 나오거나 아니면 숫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림이 나올 경우의 수가 두 개 중에 하나, 숫자가 나올 경우의 수가 두 개 중에 총 두 개 중에 하나, 이렇게 반반이니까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주사위 눈은 6 이하로 나올 가능성은 주사위 눈은 1부터 6까지의 수인데 다 6 이하의 수죠. 그래서 주사위를 던져서 6 이하로 나올 수는 100%예요. 그러니까 이거의 경우는 숫자로 표현하면 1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림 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주사위를 던졌을 때는 1이 되는 거를 동시에 해야 되니까 동시에 라고 했을 때는 동시에 두 개를 다 만족하는 경우를 구할 때는 그 두 가지 경우를 곱해주면 동시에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동전을 던졌을 때는 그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주사위를 던졌을 때는 1부터 6 이하의 수가 나오는 경우는 동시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이 2분의 1 곱하기 1 해서 전체 2분의 1이 됩니다. 2분의 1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확인을 해보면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총 경우의 수를 한번 다 구해봐 주면 처음에 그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주사위는 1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 그림이 나오고 2가 나올 수가 있고 그림이 나오고 3이 나올 수가 있고 동시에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가 그림이 나오고 4가 나올 수가 있고 그림 나오고 5가 나올 수가 있고 그림 나오고 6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숫자 나오고 동전은 그림 아니면 숫자니까 숫자 나오고 1 나오고 그 다음에 숫자 나오고 2 나오고 숫자 나오고 3 나오고 숫자 나오고 4 나오고 숫자 나오고 5 나오고 숫자 나오고 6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이 주사위는 눈이 수가 6 이하로 나온다고 했으니까 총 경우에 주사위 하나 동전 한 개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총 이렇게 12개가 있는데 경우의 수가 그 중에서 여기 만족하는 거는 동전은 그림면이 나오고 동전은 그림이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주사위 눈은 6 이하니까 1부터 6까지 다 되죠. 1, 2, 3, 4, 5, 6인 경우 이렇게 나온 6가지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12개 중에서 6가지 경우가 되는 거니까 이건 6으로 나누면 2분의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5번 동호회 회원 18명이 똑같은 금액을 모아서 관광버스를 빌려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18명 중 6명이 참석을 취소해서 한 사람당 돈을 2,000원씩 더 내게 됐대요. 그랬다면 관광버스를 빌리는 비용은 얼마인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18명이 똑같은 돈을 모아서 낸 회비를 네모라고 합시다. 똑같은 금액, 이 여기서 말하는 똑같은 금액을 네모라고 하면 네모씩 해가지고 가기로 했죠. 이게 관광버스를 빌리는 비용이죠. 관광버스 비용이 될 거예요. 18명이서 모은 값 네모가. 그런데 18명 중 6명이 참석을 취소하니까 12명이 가게 되었죠. 12명이 가게 되니까 비용을 얼마를 냈냐면 이 원래 똑같은 금액 네모씩 내기로 했는데 거기에다가 2,000원씩을 더해서 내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써줄 수가 있어요. 18명이서 가면 얼마씩 네모만큼씩만 내면 되는데 6명이 참석을 취소해서 12명으로 사람 수가 주는 바람에 원래 금액에다가 2,000원을 추가해서 내야 되게 생긴 거죠. 그러면 요거 식 풀어주면 이거는 18 곱하기 네모는 12 곱하기 네모 더하기 12 곱하기 2,000 하니까 24,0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정리해주면 18에서 12 빼면 6 곱하기 네모가 24,000원이니까 이 네모는 6, 4, 24, 4,000원인 거죠. 그래서 원래 내기로 했던 회비가 4,000원인 거예요. 이게 4,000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관광버스 비용 구할 수 있죠. 이거는 18 곱하기 4,000원 내기로 했던 거니까 이 금액은 4, 8, 32, 4, 1은 4, 7, 2에다 0 3개, 72,000원입니다. 그래서 답은 72,000원이 되는 거고, 이거를 풀이에다가 정리를 해주면 관광버스 비용은 지금 요 그대로 이거 설명을 해줄게요. 관광버스 비용은 18 곱하기 처음 모은 비용, 네모를 뭐라고 해주지? 처음 모은 금액을 네모라 하면 앞에다 단서를 하나 더 다룰게요. 처음 모은 금액을 네모라고 하면 18명이 18명이 처음 모은 금액을 네모라고 하면 관광버스 비용은 18 곱하기 네모 이고, 그리고 6명이 취소해서 12명이 갔을 때 2,000원씩 더 냈다고 했죠? 2,000원씩 더 냈으므로 뭐라고 나타낼 수 있냐면 12 곱하기 네모 더하기 2,000 이 됩니다. 따라서 18 곱하기 네모가 12 곱하기 네모 더하기 2,000 임으로 정리를 해주면 네모는 4,000원이고 원이고 이때 관광버스 비용은 4,000원 곱하기 18명 해서 72,000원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답을 써주면 되겠네요. 6번 예은이네 모든 학생들의 미술 실기시험 점수별 학생 수의 일부를 나타낸 표입니다. 예은이네 모든 학생들의 미술 실기시험 점수의 평균이 13점일 때, 실기 점수 평균이 13점일 때 예은이네 모든 학생은 모두 몇 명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10점 받은 학생 수를 지금 모르죠. 이거를 네모라고 일단 해봅시다. 그러면 이 평균이 13점이라고 했으니까 13점은 그럼 13점 받은 전체 학생 수, 전체 점수를 한번 전체 점수를 기준으로 구해볼게요. 학생 수는 네모 더하기 4 더하기 1이니까 네모 더하기 5명이죠. 총 학생 수. 그리고 총 학생 수 곱하기 평균 점수 13점을 하면 총 점수가 나오죠. 미술 실기 점수 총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평균 곱하기 학생 수 네모 더하기 5 한 값이, 이거는 이게 지금 미술 실기 점수 총점이죠. 총점 기준으로 이렇게 구한 값은 뭐랑 같냐면 이제 10점짜리 10점 받은 학생 네모명, 10점 받은 학생 네모명, 15점 받은 학생이 4명, 20점 받은 학생이 1명이니까 이 점수들을 다 더한 값과 더한 값이 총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평균 곱하기 그 사람 수하면 그것도 총점이 되는 거고 이 값은 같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왼쪽 거 정리하면 13 곱하기 네모 더하기 13 곱하기 5 하니까 5, 3, 15, 65가 되고 이거는 10 곱하기 네모 더하기 이거는 60 더하기 20이니까 80이네요. 그럼 네모를 일로 왼쪽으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숫자는 오른쪽으로 보내주면 3 곱하기 네모가 15가 되어서 네모는 네모는 3, 5, 15죠. 5명이 되는 거예요. 10점 받은 학생이 5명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 예은이네 모든 학생은 모두 몇 명입니까? 그랬으니까 이 총수는 5 더하기 5니까 10명인 거죠. 10명입니다.